죄수 죄수 조죄수.
아, 재수.
아, 그 또, 소스야.
맛있다, 맛있다.
맛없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제주감 늘어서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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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맛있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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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피씨방 피씨방 피씨방
어이구, 피씨방.
피씨방이다.
피씨방.
아이고, 까비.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는단 마인드. 안 먹는단 마인드.
어, 맛있다, 맛있다.
안 먹는단 마인드.
이러다 땅콩 있으면 개꿀띠.
활착해야지. 아이고야 설마. 어?
아이고야, 캐비넷이다.
오른쪽 오른 맨 오른쪽 맨 오른쪽.
Attention all personnel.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 minus fifteen minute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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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기분 좋다는 마인드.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권총 조심해야 된단 말. 어 뭐야 가버렸네. 댕댕 왔다 댕댕 왔다 댕댕 왔다 댕댕 왔다. 댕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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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댕이. 어 세 개? 나 왜 팔 안 잘리냐? 사구가 있어?
좀비가 있어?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eleven, designated November eight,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어? 뭐지 저 새끼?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 minus five minutes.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eleven, designated Tango eleven, has entered the facility.
씨발 좀비 존나 많네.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N T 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Awaiting recontainment of three S C P subjects.
아이씨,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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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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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요? 살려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여러분, 저 좀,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여러분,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문을 열 수가 없어요. 죽는 줄 알았네. 아, 좀비가 많더라고요, 아래. 한 일곱 마리 있던 것 같은데.
되게 많아요.
아, 깜짝 놀랐어.
그래도 꽤 탈출하면 많아요.
아, 진짜요?
예.
어쩐지 조용하더라.
네 명?
미안해. 미안해. <laughs>
가다가
네? 아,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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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았어, 알았어. 그냥 나갈게. 그냥 나갈게. <laughs> 그냥.
이게 켜져 있으면 님 죽어 있어요.
어, 어, 나가사키 눈뽕.
미안, 미안, 미안. 나갈게. 그냥 얌전히 나갈게.
화살표 떨어져. 이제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가만히 있어. 그냥 카오스 타. 마지, 나 마지막이야.
얌전히 나갈게. 얌전히 나갈게.
아니, 나 마지막이라니까? 나 마지막이니까?
으. 에?
그래서 카오스 오면 님이 이제, 이제 님이 이제 카오스 되고 죄수 이기는 거고, NTF 오면 기, 지원 기다리자 그냥.
지원 기다리자고? 나 죽는 거잖아. 어쨌든 카오스가 오면.
아니, 나 마지막이야.
아, 마지막이야?
나 마지막이야. 어.
왜?
몰라.
오, 다 어디 갔어, NTF?
<laughs> 죽은 거 아니야?
어.
카오스 오면 좋겠다. 그럼 그냥 깔끔하게 이기는 건데.
깔끔하게 이길 것 같은데?
예, 카오스 오면 바로 풀어들고 님 나가세요.
깔, 깔끔하게 이길 것 같다니까? 님 빨리 숨어.
예, 예. 왔어?
빨리 숨어. 숨어. 지금이라도 숨어, 님.
가.
님 숨어.
가.
숨어야 돼.
가.
님.
가.
안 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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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TF.
하이.